얘도 보자. 우리가 이의 삼 엑스 제곱이고 오의 이 엑스 제곱이니까 x제곱으로 표현을 한번 해보자. 얘는 그러면 팔의 x제곱이고 얘는 이십오의 x제곱이란 말이야. 그럼 x에 뭘 넣으면 얘가 더 크거나 같을까라는 얘기야. 그러면 그래프로 생각을 해보자면 팔의 x제곱이 이렇게 있다고 치자. 여기 무조건 일을 지날 거고, 그 다음에 이십오의 x제곱은 더 가파를 거니까 여기서 더 아래에서 이렇게 올라갈 거야. 얘는 무조건 일을 지날 거니까. 그래서 얘가 y는 이십오의 x제곱이야. 그러면 지금 파란색이 노란색보다 더 크거나 같게 나오려면 x에 뭘 넣어야 될까 이 말이야. 이쪽 부분이지. 영 넣으면 같아질 거고, 영보다 작은 수 넣으면 더 얘가 더 커질 거고, 그러니까 x가 영보다 큰 부분, x가 영보다 크다면 항상 이게 성립할 거다. 이게 답입니다. 그 다음에 얘도 보자. 로그 구의 x의 제곱에다가 얘는 곱하기니까 마이너스의 로그 구의 a 플러스 로그 구의 x제곱인데 제곱을 앞에 뽑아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. 자, 원래는 제곱 있는 걸 앞에 끄집어내면 안 되지. 절대값이 필요한데 지금 요거 꺼낼 수 있는 이유는 요거 때문에 그래. 이미 진수가 x가 적혀 있거든. 그럼 얘는 x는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깔려 있는 거야. 문제에서도 주어졌지만 원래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자동으로 깔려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얘를 치환할까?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로그 구의 a가 영 이상이 되어야 해. 그러면 항상 영 이상이 되기 위해서는 판별식이 영 이상이 되어야겠지. 아, 영 이하가 되어야겠지. 항상 영 이상인 건 요 두 개지. 판별식이 영 이하가 되어야겠다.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로그 구의 a가 영 이하가 돼야겠네. 그래서 요거 넘기니까 구의 a가 마이너스 일 이하야. 그러면 얘는 로그 구의 구분의 일 이렇게 됐지. 그러면 밑이 일보다 크니까 a는 구분의 일 이하가 되어야겠어. 그러면 어, 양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a가 구분의 일일 때 그때가 최대다.
그 다음에 자, 오백이십칠 번을 보면 올해 관광객 수가 A명이다. 그러면 X년 후에는 얘가 곱해져서 그 해의 관광객 수가 나오더라. 처음으로 세 배 이상이 되는 것은, 세 배라고 하는 건 처음 관광객이 A니까 얘의 세 배를 얘기하는 거겠지. A 곱하기 일 점 공칠의 X제곱이 삼 에이, 세 배 이상이 되려면 X가 얼마가 돼야 돼? 이걸 묻는 거야. 그러면 양변에 A를 날리고 양변 다시 로그를 취해주면 로그 일 점 공칠의 X제곱이니까 앞에 나올 거고 여기는 로그 삼. 얘는 지금 영 점 영삼, 그럼 X. 얘는 영 점 사팔. 그래서 나눠줄까? 영 점 영삼, 영 점 사팔이니까 분모 분자에 백을 곱하면 삼분의 사십팔이지. 얘는 십육이더라. 그럼 십육 이상이다 라고 했으니까 십육 년 이상이면 되겠다.